영감, 콩은 또 왜 이렇게 곤란해? 콩밥에 콩이 없으면 그게 콩밥이야? 그냥 맨밥이지. 그거 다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야. 젊을 때 힘 좀 썼다고 거들먹거리지 말고 콩 먹고 힘 좀 써. 근육도 빠지고 뼈도 약해지는데 콩 안 먹고 뭘로 버티려고? 나중에 비실비실거리지 말고 잔말 말고 먹어. 내가 주는 대로 먹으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어.
아이고 할멈, 콩은 씹는 맛이 없어서 그렇지. 그냥 밥만 먹으면 안 될까?
이런 고집불통 영감. 콩이 얼마나 뇌 건강에 좋고 치매 예방에도 좋은데 자꾸 이러다 나중에 나보고 누구세요? 할까봐 내가 얼마나 노심초사하는지 알아? 콩 안 먹으면 오늘 저녁은 콩국수만 차려줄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우리 할멈이 이렇게 걱정해주는데 내가 먹어야지. 사실 당신이 해주는 건 다 맛있어. 잔소리가 좀 무서워서 그렇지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